주님의 평강을, 그 온전한 회복을 누리고 가지는 주일 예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성령의 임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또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번성, 번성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번성한다. 뭔가 잘 되는 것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이 잘됨, 우리 기업의 잘됨, 일단은 잘 되는 것이 번성이 되겠지요. 성경에서는 번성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 싶은데, 하나는 라바브라는 단어가 있고 또 하나는 찰라흐라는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두 개 다 히브리어입니다. 한 단어, 이제 라바브라는 단어는 창세기 6장에 나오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 가득했었던 그 번성, 그 수가 얼마나 많아지고 그리고 문명을 꽃피웠는지 모릅니다. 너무나도 이 땅에 가득했었던 그 번성함. 그런데 그 번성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아파하셨습니다. 눈물을 흘리셨지요. 후회를 하셨습니다. 인간이 번성함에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후회를 하셨을까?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특히 아담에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 약속에 따라서 번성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간은 번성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번성이 결국 하나님 앞에서 아픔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 사이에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선악과. 아담의 선악과로 인해서 우리의 선택들이 모두 다 오염돼 있었던 것입니다. 선악과 이전에는 우리가 선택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사랑이었고 기쁨이었다면, 선악과 이후에 하는 우리의 선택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이룸이 무엇이겠습니까? 다 죄악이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번성하고 문명을 이루고 모든 것이 아름다웠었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굽어보면서 한마디 하시는 것들이 눈물이었던 것이죠. 결국 그 땅을 물로서 심판하십니다. 그 노아의 홍수가 뒤따르게 되는 것이죠. 노아와 그 가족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가축들을 제외하고서는 다 멸절될 수밖에 없었던 그 번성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그러한 번성들을 쫓아가기가 쉽습니다. 나의 잘 되는 것, 우리 가정이 잘 되는 것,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가운데서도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잘 되기 위한 아닙니까? 뭔가 아픔이 있기 때문에, 어떤 질병이라든지 경제적인 요건이 되었든지 무언가 교회를 나가면은 잘 된다라는 그 소문, 그 소문 때문에 교회에 나왔던 그 기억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번성에 대한 욕망은 어떻게 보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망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누가 아프고 싶겠습니까? 누가 처절 낭망하고 싶겠습니까? 잘 되기 원하지. 그런데 성경에서는 또 다른 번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찰라흐라는 번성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드러나는 이 번성은 이 뜻 가운데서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과 동행함에 형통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형통이라는 이 번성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았었을 때는 그렇게 번성이라고 이름 붙이기가 좀 어려운 번성이기도 합니다. 형통. 형통하면 구약 성경에 누군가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누가 떠오르십니까? 요셉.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근데 요셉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그의 삶이 얼마나 형통했던가, 얼마나 번성했던가를 우리가 한번 따져보기를 원합니다. 그의 삶은 그다지 형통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의 관점으로는 말입니다. 그는 어렸을 때에 꿈을 꾸었고 그 꿈으로 인해서 가족들에게 온갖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들판에 나아갔던 그 형제들에게 나아갔었을 때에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붙잡아다가 구덩에다가 버리게 되었고 결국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노예가 되어서 저기 애굽으로 팔려나가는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이지요. 형통합니까? 끔찍하지요. 그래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시종장의 노릇을 하게 되었는데 얼마나 일을 잘했던지. 그런데 그 일을 잘하는 요셉을 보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요셉이 넘어갔습니까? 안 넘어갔습니다. 다행히 보디발 장군의 그 유혹에, 그 아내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정절을 지키고 신실했던 요셉의 결국이 어떠합니까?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요. 그 당시에 감옥에 갇힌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느새 문이 열리고 그 요셉의 이름이 불러질 때는 이제 죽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 되겠지요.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요셉에게 구원의 소망이 다가오게 됩니다. 결국 또 꿈을 해석하게 되었고 총리의 자리까지 이르게 되는 요셉의 그 흐름, 그 삶. 그런데 총리가 되었는 그 결국만 바라보고 우리가 요셉의 인생이 형통하였다라고 표현하기에는 너무 지난한 일인 것이지요. 얼마나 끔찍한 세월들입니까? 얼마나 눈물이 가득합니까? 총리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 마음의 응어리, 자신의 가족이, 자신이 사랑하는 그 형제가 나를 버렸다라는 것, 그 아픔이 어떻게 치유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치유가 됐습니다. 요셉의 형통은 인간에게 있는 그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면면히 이어주시고 이끌어주셨던 그 사랑의 그 발걸음을 함께 내디뎠다는 것, 그것이 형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마지막 자리에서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다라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시고 선으로 다 갚아주셨노라고. 그 형제들을 향하여 눈물의 고백을 하는 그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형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잘 되기를 원합니다. 잘 안 되고 싶으십니까? 잘 되기 원하지요. 당연히 잘 되고 싶습니다. 경제적으로 잘 풀렸으면 좋겠고, 우리 관계적인 문제들도 문제 없이 잘 술술술 잘 풀렸으면 좋겠고, 문제 없이 잘 살다가 이 세상을 매줌하는 것 얼마나 기쁨이겠습니까? 그럼 만약에 그 삶이 거기에서 끝난다면 그것만큼 더 처절한 것도 없습니다. 정말 사망으로서 인생이 끝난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까지 이룬 건 무슨 소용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선하게 살아왔던 것들, 나의 인생 무슨 소용인지요? 결국 그 죽음 앞에서 다 허망해져 버리는 것이지요. 우리가 인생을 놓고 볼 때에 번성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한 명 더 있습니다. 솔로몬이라는 인물입니다. 구약성서에, 그리고 성경 전체를 보아도 혹은 우리 인생 전체를 놓고 보아도 솔로몬만큼 영광을 번성했었던 인물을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 그 영광의 솔로몬, 그 지혜의 솔로몬이 말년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다 헛되다고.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다 누려보았는데 그 삶의 끝에서 놓고 보니까 이것이 허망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쫓아야 되겠습니까? 진정한 번성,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우리 인생을 충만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에 대하여 오늘 본문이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좀 어렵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인자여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지금 본문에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수수께끼와 비유로 말하라고. 이 수수께끼와 비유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독수리들, 그리고 백향목 가지 이런 것들로 이제, 그리고 포도나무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독수리는, 첫 번째 독수리는 바벨론을 뜻합니다. 느부갓네살 왕, 이 발음도 잘 안 되는 이 바벨론 왕. 그리고 두 번째 독수리는 애굽을 뜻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 그리고 백향목 가지는 여호야긴이라는 유다의 왕입니다. 이제 시드기야라는 왕이 마지막 왕이고, 시드기야 왕 이전에 바로 직전의 왕이 여호야긴 왕이라는 왕인데, 바벨론이 이제 침공하여 들어와서 요야긴과 그리고 일단의 유대인들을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 속에 에스겔 선지자가 있는 것이지요. 그 에스겔 선지자가 지금 바벨론의 포로 상황에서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그러면 지금 유다 예루살렘엔 누가 있겠습니까? 지금 그곳에 시드기야라고 하는 왕을 한 명 세우게 됩니다. 이 시드기야 왕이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실 시드기야 입장에서는 바벨론이나 애굽이나 매한가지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바벨론도 우리를 침공해서 온 압제자고 저 옆에 있는 나라 애굽도 사실 강대국이지만 그들에게 나의 손을 내민다 하더라도 그들도 솔직히 압제자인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이 상황을 탈피하기 위해서 지금 남유다 이 상황이 얼마나 끔찍합니까? 쪼개져 있고 흩어져 있고 지금 위로는 지금 바벨론이 지금 득세하고 있고 이 가운데서 시드기야는 선택하게 됩니다. 애굽의 손을 잡아서 우리가 독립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인 것이지요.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했었을 때에 그렇게 정치적인 소견으로서 애굽의 힘을 빌려서 독립을 꾀한다는 것, 어떻게 보면 괜찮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향은 그게 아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 시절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이 한 나라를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의 그 역사를 쭉 따라오다 보면은 답답한 국면을 마주하게 되는데, 때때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얼마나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가 하면은 막 산당들의 우상들을 가득히 세우고 하나님 여호와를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들을 가까이 하는 것이지요. 얼마나 끔찍한 일들을 저질렀는지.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면면이 치고 또 쳤습니다. 그 가운데서 여러 선지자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선지자들이 아무리 목에 핏줄을 세우고 선포를 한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민족이 목이 곧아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끝끝내 여기까지 와버린 것이죠. 마지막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손에 맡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끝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선지서에 보면은 70년이라는 기한을 주십니다. 회복의 시간인 것이지요. 바벨론에서의 70년, 그 70년은 단순히 망가뜨려지고 흩어지는 70년이 아니라 다시 정결하게 되는 70년인 것입니다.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져 있는 그 70년이라는 그 기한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깨끗하게 정결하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작금의 현실에 대해서.
지금 애굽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 아니라, 뿌리를 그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를 감싸고 있는 그 현실, 바벨론에 포로되어 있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지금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자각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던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우리가 왜 이렇게 바벨론의 득세 앞에서 우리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가를 자각하고 눈물 흘리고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깨닫지 못하고 시드기야는 애굽에게로 그냥 인간적인 걸음을 내딛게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그 뿌리가 성하겠느냐, 그 번성이 능하겠느냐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 나무가 자랍니다. 무성하게 자랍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 그 나무는 결국 시들고 죽어버릴 것입니다. 그 나무를 파고 보니까 그 나무의 뿌리가 샘으로 나 있는 것이 아니라 메마른 대지로 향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나무의 번성은 그 뿌리에 그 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시편 1편에서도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시편 1편 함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편 제가 1에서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주님의 말씀에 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온전히 심겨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 나무는 사시사철 푸른 가지를 내뻗게 될 것이고 결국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열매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성령의 열매가 떠오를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로 모으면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지 못하면 우리의 나무의 뿌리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중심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나는 지금 예배자로 서 나아간다고 하면서도 내가 지금 사랑이라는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한다면 지금 나의 뿌리는 지금 말씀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말씀에 서지 못하면, 말씀에서 오는 그 에너지를 우리가 충만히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국 시들시들해져 버리는 우리의 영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짜 무서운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나의 영혼이 메마르고 내가 완전히 죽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 자신은 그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시드기야가 그랬습니다. 시드기야 때 예루살렘이 그랬습니다. 성전이 그랬습니다. 이 당시 때 성전에서는 평안하다 평안하다 평안하다라는 고백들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이 없는 가운데에서 평안이 노래되고 있었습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예배의 자리인데, 성전인데 거기에 고백이 있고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안 계시다니요. 하나님 없는 가운데서 평안을 노래한다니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국교회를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교회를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교회에서, 우리 한국교회에 얼마나 많은 평강과 은혜가 흘러넘치는지요. 우리 교회는 평안하다. 우리 교회는 양쪽으로 부흥하고 있다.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만약 임재하시지 아니하시고 말씀이 없다면 그럼 너무나도 처절한 일이 됩니다. 말씀이 없어도, 성령의 임재가 없어도 교회는 부흥을 합니다. 이게 무서운 일입니다. 양쪽으로 부흥을 합니다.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 사람이 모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있는 곳에 교제가 있고 그곳에 기쁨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입니다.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점점 점점 모입니다. 하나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모이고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 서시는데 그토록 노래하고 그토록 찬양하고 기도했던 사람들이 저 멀리 치우쳐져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나는 믿노라, 나는 믿노라라고 고백을 했지만 실상 하나님을 고백한 것이 아니라 그저 나 자신, 우리의 공동체, 그저 하나님 아닌 것들에 대하여 경배하고 찬양했던 그 모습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항상 우리의 뿌리가 어디에 놓여 있는지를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번성의 조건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는 번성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무성하고 잎사귀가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헤쳐보면 열매가 없습니다. 그 다음이 없는 것이죠. 당대에는 뭔가가 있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그 당대에는 잎사귀가 무성하고, 근데 열매가 없으면 그 다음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열매가 있고 그 씨앗이 다시 자라야지 그 다음에 또 다음으로 또 다음으로 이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번성은 바로 그 번성입니다. 그 씨앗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 번성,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면면히 주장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그 번성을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는 이 번성은 다시 한번 더 우리가 되새길 때에 우리에게 용기를 촉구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저 평탄하고 아무런 문제 없고 눈물 없이 기쁨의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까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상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을 주신다고 하셨고 번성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장하신다라는 것, 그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잠시 잠깐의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낙망하고 지쳐서 나가 떨어지는 그 순간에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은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 그 가운데에서 파고 들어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것이지요. 힘겹습니다. 삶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한 걸음 내딛는 것이죠. 우리가 누리고 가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단순한 세상의 번성이 아니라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인생을 그냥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닙니다. 결국 그 한 사람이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죽음의 그 걸음을 걸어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면 얼마나 허망합니까? 결국 죽음으로 끝나버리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의 인생은 넓어지는 것이지요. 영원으로 이제 가닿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잠시 잠깐의 고난에 우리가 무너져야 되겠습니까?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는 다시 말씀을 붙잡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한 토막 우리가 주워 삼킬 때에 그 영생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지쳐 낙망할 때에 말씀 읽으십시오. 이 말씀의 맛을 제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말씀 읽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 말씀 읽는, 내가 말씀을 한번 읽어야지 하고 말씀의 자리에 딱 선다고 하더라도 어디부터 읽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내가 이제 창세기부터 읽는다고 한다 하더라도 창세기부터 쭉 읽어 나가다가 레위기가 도달하면 갑자기 턱 막히고, 민수기 오면 턱 막히고, 참 지난하죠. 지금 이제 에스겔서 읽고 있는데 에스겔서도 이게 비유와 온갖 상징들이 난무하다 보니까 읽어나가기가 만만치 않은 것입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가 이 말씀의 맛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 그래서 말씀과 기도라는 것이 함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내가 기도의 자리로 서 나아갈 때에, 그럴 때 이제 뿌리가 말씀에 박혀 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저 놓아두면은 뿌리는 자기 마음대로 자랍니다. 생명의 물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라던 그 물성 그대로, 그 습관 그대로 뿌리는 계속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멈출 수 있는 것, 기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뜻을 우리에게 해설해 주시는 것이죠. 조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을 띄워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성경을 뭐 100독, 1000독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가닿지 못할 것입니다. 근데 말씀 붙잡고 이해가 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뿌리가 말씀으로 한 걸음 내딛게 될 것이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달콤한 말씀을 풀어서 이해하게 해주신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인간적인 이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의 삶을 통한 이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을 뜻했던 것인가 라는 것들. 내가 지금까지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지금까지 내가 이 말씀을 누리지 못했었는데 이 말씀이 이것을 뜻했던 것인가? 그 순간순간들마다, 그 어려운 순간마다 아멘 할 수 있는 그 순종의 그 걸음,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 감사의 맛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지요. 뿌리를 제대로 내뻗으라라는 것. 외형적인 조건에 속아 넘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현재 작금의 상황을 놓고 보았을 때에 기도 제목이 많이 떠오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가 많이 번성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번성한 교회입니다. 지금 믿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든다고 하고 다음 세대가 미래가 어둡다고 하지만 100년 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100년 전에 이 땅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채워주셨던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더 되물어야 하는 것은 지금 이렇게 번성하였고 양쪽으로 충만한데 이 가운데서 우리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를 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바라보고 있는가? 그리고 정말 여기서 받은 은혜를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전파하고 있는가? 그것을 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은혜를 충만히 누리고 있는데 세상에 나아가서는 그냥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름없이 살아간다면 그것은 말씀에 뿌리 내린 삶이 아닌 것이지요. 그냥 겉만 무성한 삶일 따름일 것입니다. 결국 가라지가 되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내쳐지는 인생이 될 따름인 것입니다. 여기서 받은 은혜를 세상 밖까지 가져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실함이 필요합니다. 심판에 대한 진실함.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에서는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 입술에 평안을 두어야 합니다. 분명합니다. 평안을 두어야 된다는 것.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죄에 대한 것이지요. 우리가 회개에 대한 구령 없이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끔찍하고 이 세상이 얼마나 때로 물들어 있는지 자각하지 않는 가운데서 그냥 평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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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 있는 시드기야처럼 뽑혀버리는 것이죠. 눈을 뜨고 바라보셔야 됩니다. 우리 중심을 말씀에 깊이 있게 뿌리박고 바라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이 심판의 때를 우리는 지금 바벨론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저 평강이 넘치는 세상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속에 있음을 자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회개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상황을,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네 교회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번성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바벨론 안에 있는 그 포로 상황 속에 있는 이들에게 번성이라는 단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게 번성입니까? 어떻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져 있는데 그게 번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번성이라고 해주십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면면히 이어주시고 계시니까. 그리고 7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 풀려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다시 오십니다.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바벨론이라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다시 오시는 그 언약을 믿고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신실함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세상은 악으로 물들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하나님이 연결되어 있음을 기뻐하면서 우리의 복음을 세상에 들고 나아가는 우리 성복교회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